반갑다 구독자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뭐 여러분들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저희는 하루에 두 편을 찍어요. 옷이 똑같죠. 예, 그래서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첫 번째 이야기에 대해 설명을 했던 거지만 저희가 주제를 조금 그냥 되는 대로 좀 하고요, 되는 대로 이야기를 해보는 쪽으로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제도 모르고요, 그냥 얘기를 대충 지껄여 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뭘 얘기할지 잘 모르겠네요. 예, 어쨌든 오늘은 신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좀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그런 참사나 뭐 이태원 어, 이런 이런 일들에 대해서 슬퍼해야 되는 게 아니라 슬퍼는 슬퍼하지만은 진짜 어 그래서 이걸 앞으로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그런 토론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지, 같이 넌 왜 슬퍼하지 않냐라고 속상해한 뭐.
음. 사실 저희가 했던 영상 중에 코로나에 대한 얘기가 있었어요. 예전에 코로나를 어떻게 보는 게 올 것, 옳을 것이냐, 그리고 그 전에 했던 게 그 박사방에 대한 얘기를 영상으로 찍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도 사실은 그 얘기를 했었었어요. 근데 이 문제는 여기서 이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성경에도 그런 말이 있죠. 사람은 마음의 밭이 있는데 십 번 마음의 밭, 십일 번의 밭, 십삼 번의 밭, 십오 번의 밭, 마음의 밭이 각자 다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씨앗을 준다면 어떤 사람은 씨앗을 예쁘게 틔울 것이고, 어떤 사람은 씨앗을 큰 나무로 틔우고, 어떤 사람은 씨앗이 발아하지도 못하게 죽이는 경우가 있다고 하죠. 그것이 지금 세상에 제가 말을 한다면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인간이 가진 특성 중에 십인 사람이 있고 십일인 사람이 있고 십이인 사람이 있고 십삼인 사람이 있고 십사인 사람이 있다고 봐요. 근데 각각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세상을 어떤 식으로 내가 이 씨앗을 키울 것인가에 대해서 정답은 없어요. 이를테면 내가 마음의 씨앗을 말려 죽이는 사람도 있겠죠. 그 사람은 그렇게 살고 그렇게 될 겁니다. 성경에서도 사실은 뭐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요. 근데 문제는 이 부분에 있죠. 인정이라는 거가 어디까지, 혹은 우리의 감정이라는 것이 어디까지, 우리가 생각하는 감정을 어디까지 공감해야 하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내가 느끼는 감정, 감수성을 도대체 누가 어디까지 느끼는 게 올바른 것인가에 대한 거를 과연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제가 항상 주장하는 바는 옳고 그름의 문제로 보는 게 아니라 선택의 문제로 세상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 옳고 그른 게 어디 있겠어요. 나한테 좋으면 옳은 거고 나한테 싫으면 나쁜 거죠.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그것을 사람들의 뜻을 모아서 우리 집단한테는 좋은 거고 저 집단한테는 싫은 거예요. 우리 집단한테 옳다고 해서 그게 옳은 거냐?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민주주의도 투표를 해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 왔다 갔다가 안 되면 민주적이지 않다고 얘기를 하죠. 그럼 선택의 문제는 좀 다르죠. 선택의 문제는 이쪽을 선택할 거냐 이쪽을 선택할 거냐는 내 선택이에요. 그리고 선택에는 누구나 책임이 따라요. 책임은 누가 지냐? 선택한 사람이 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올바름의 문제로 가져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정치적 올바름으로 가면 문제가 더 심각해지죠. 그건 신념화가 돼버리니까. 올바름으로 가져갈 것이 아니라 정치적 선택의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정치적으로 나는 이런 방법을 선택하겠어, 혹은 나는 이런 식의 무언가를 선택하겠어. 그리고 그 선택은 온전히 자기 것이어야 되고 내가 선택한 건 백 퍼센트 존중받아야 돼요. 그리고 나는 내가 선택했고 내가 존중받는 선택이기 때문에 내가 책임져야 됩니다. 그걸 못하게 만들고 있는 사회가 아닐까요 지금? 왜냐면 어떤 것이 옳다 그르다로 금을 그어버렸으니까요. 내가 그런 쪽 선택을 하면 안 되잖아요. 힘들잖아요. 나쁘잖아요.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거잖아. 근데 나는 그럼 그 선택을 못해요. 나는 이쪽 선택을 못하고 얘를 선택했어. 왜? 이쪽이 좋다고 하니까. 근데 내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책임도 지기 싫죠. 재미도 없죠. 안 하고 싶죠. 그런 사람들이 많아져요. 그게 지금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근데 엊그제인가 유, 유퀴즈를 보니까 영국에 그 심리치료하시는 한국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화가 나면은 어, 화가 났다고 말은 해도 된다고. 근데 화를 내는 그런 뜻인가? 어, 나가 아까
어, 그 말은 제가 정확히 알고 있어요. 부부관계에도 나오잖아요. 그 인간 관계에서는 싸움이 당연하다고 봐요. 그 인간은 상대방의 감정을 읽을 수 있게 만들어진 동물이에요. 그래서 우리 눈동자는 이렇게 움직이면 어디 보는지도 보이잖아요. 상대의 감정을 읽을 수 있어요. 우리는 상대의 감정을 읽으면 뭐가 문제가 되냐? 새끼의 감정이 <laughs> 싫다는 걸 느끼면 기분이 나쁘거든요. 그러면 뭐가 필요하냐? 조율이 필요해져요. 그게 인간이에요. 동물들은 안 그래요. 내가 힘세면 이기는 거예요. 그딴 게 어딨어요. 내가 강하면 암컷도 다 내 거. 근데 새끼 암컷을 내가 차지하고 싶으면 몰래 가서 하는 거죠. 있잖아요. 원숭이들 몰래 빨리 <laughs> 그건 짐승이고요. 인간은 그쪽이랑 좀 다릅니다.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유일한 다른 점 중에 하나가 그 부분이란 말이죠. 근데 싸움을 했을 때 내 감정을 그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의 문제가 남아요. 왜냐면 싸움은 감정이 생기잖아요. 기분 나쁘거든요. 제가 나랑 다른 생각을 갖고 있으면 감정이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감정을 강요하는, 감정을 옳고 그름으로 따져버리면 아까도 말했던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고요. 감정은 선택의 문제로 만들면 내 감정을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 상대방이 선택할 수 있거든요. 나는 네가 나를 그런 눈으로 쳐다보는 게 존나게 기분이 나쁘고 화가 나. 근데 이거를 감정을 선택으로 만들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혹은 감정을 강요의 상태로 만들면 어떻게 되냐? 옳고 그름이 정해져 있어요. 화내면 안 되죠. 화내면 잘못된 거잖아요. 더군다나 네가 내 말을 안 들어줘? 요즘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이 하는 말 남성분들이 가고 있네 했다가는 징역 갈 수도 있어요. <laughs> 징역이란 말 요새 안 쓰나?
<laughs> 지금 옛날 사람 같은. 응.
옛날 사람이죠. 그럼 옛날 사람이지. 나 꼰대야. 나 라떼는 말이야 얘들아. <laughs>
왜 어쩌다가 한국 사회가 이렇게 공감을 강요하는 사회가 돼버린 걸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약간 우리가 남인가, 우리는 하나다. 서로 의지하면서 성장해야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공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동체 중심의 사회를 살다 보니 눈칫밥으로 대충 때려 맞추고 잘못된 거 있으면 그냥 대충 우리가 그냥 두 서너 개 그냥 뭐 서너 개 주세요 이런 어떤 눈치로 때려 맞추고 상대방의 감정을 읽고 적당히 눈치를 맞춰가는, 일본에도 비슷한 단어가 있죠. 사실은 뭐 공기를 읽어라 뭐 그 후키요 요무 뭐 이런 말이 있는데 그런 말이 통하는 사회에 살고 있었던 거죠.
空気を読む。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그 저는 정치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정치를 하시던 분들이 이 정치적으로 지금 와가지고 정치적 올바름이랑 좀 다른 문제가 있는데, 정치적으로는 대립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당선이 되기 위해서는 내 편과 네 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예전에는 경상도와 전라도.
그렇죠. 그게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진 거죠. 저 새끼들 싫어라는 말과 정치적으로 내가 이걸 나눴을 때 계산해 보니까 난 경상도 사람이네. 이쪽 인구가 두 배는 되네. 그러면 이렇게 쪼갠 거죠. 지금에 와서는 남자 여자로 쪼개놨죠. 이를테면 여성을 책임진다고 하는 게 민주당이고 남성을 책임진다고 하는 게 국민의힘이죠. 근데 실제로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고 있습니다. 남자도 책임 안 지고 있고요. 여자도 책임지지 않고 있고요. 뭐 어쨌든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런 어떤 사회적인 어떤 틀 혹은 사회적인 어떤 가치관 혹은 사회적인 어떤 간극, 분리 이런 것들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나눔?
그러니 당연히 쪼개지죠. 더 크게. 옳고 그름으로. 이걸 우리는 political correctness라고 하죠. 정치적 올바름. 정치적 올바름이 이제 와서는 그렇게 만들어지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니 지금 와서는 민주당은 여성 인권에 대해서 세게 말하지 못할 거예요. 동시에 국민의힘은 남자들한테 뭐라고 하는 말을 세게 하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걸 프레임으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게 올바름이다라고 정해놓는 순간 남자와 여자는 싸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옳고 그름의 문제잖아요. 이쪽에서는 여자한테 이렇게 하는 게 맞다, 이쪽에서는 남자한테 이렇게 하는 게 맞다. 옳고 그름을 정했는데 서로 생각이 다르잖아요. 그럼 싸우죠. 당연히 안 맞죠. 선택의 문제로 남겨놔야 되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된다는 문제로 남겨놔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옳고 그름으로 만들었잖아요.
그게 싫어서 중도를 얘기하면 또 회색분자냐라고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정확히는 중도는 없어요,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나는 이쪽도 싫어 저쪽도 싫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중도를 이야기하시는 분은 거의 없다고 봐요, 저는. 뭐 이거는 이제 중요한 얘기는 아닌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저렇게 하는 게 아니고 나는 두 쪽 다 싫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결론을 못 내리신 거겠죠.
사실은 그럼 공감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내 생각에 맞다라고 강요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요. 공감이라는 게 어딨어요. 그냥 내가 옳은 거죠. 옳고 그름을 정해놨잖아요. 옳고 그름을.
나는 이거는 슬퍼해야 될 일이니까 내 생각이 맞으니까 너네도 같이 슬퍼해라. 이런 식인 거네요, 지금.
네. 근데 이게 다들 지금 고개가 끄덕끄덕해지지 않으세요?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똑똑해서 그런가요? 좀 다들? 자기 생각이 맞다라는 어떤 확신이 다들 많으니까 고등교육을 받아서.
이 얘기는 사실은 조금 더 어떤 모르겠어요. 이거는 맥락을 어떻게 제가 잡아야 될지 정확하게 모르겠긴 해요. 왜냐하면 추측하는 것들은 있는데 너무 제 추측이다 보니 뭐라고 딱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한 구십 나라를 넘게 다니고 세상에 참 많은 사람들이랑 대화를 나눠보면서 우리나라가 특별히 더 그런가를 생각해보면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어떤 특정한 정치 세력으로 나눠져 있는 나라들일수록 이게 심하다고 느꼈어요.
일본,
다른 나라도 좀 많이 그런 성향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를테면 그 나라의 어떤 정치 세력들이 이쪽으로 가든 저쪽으로 가든 어찌됐든 우리나라의 국익으로 가는 거를 조금 더 우선으로 하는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약해요. 저는 이제 이거를 독일이나 이런 나라들에서는 좀 약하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쪽이랑 이쪽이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는 나라들. 이를테면 미국.
미국.
예, 미국은 이 정치적 올바름으로 굉장히 시끄럽고 옳음을 강조하죠. 요즘에 최고로 미국에서 심하게 만들고 있는 옳음의 문화가 근데 그게 우리나라도 지금 딱 들어오고 있어요. 왜냐면 우리나라도 그 팁이 올바른 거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네, 숟가락도 뭐 새로 받으려면 오백 원 내야 된다면서.
아, 그렇죠. 그것뿐 아니라 최근에 그 제 아내가 어디서 얘기를 들었는데 결혼하려고 결혼식장에 가기 전에 사진을 찍는데 사진을 찍는 사람들한테 그 스태프들 간식을 안 주면 이상한 사진을 찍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어서 누구나 다 스태프들 간식을 준비한다. 요즘은 심지어 그쪽에서 원하기도 한다. 이런 간식을 먹고 싶다고 원하기도 한다 이러는 거예요.
건축할 때도 그렇다고 하더니 집을 상 지붕 올릴 때는 이게.
네. 그렇죠. 그 모든 것들이 이 사회에 이미 옳고 그름이 정해져 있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게 옳고 저렇게 하는 건 잘못됐다. 그런 게 어딨냐니까요. 왜 그런 게 존재하는 거예요 도대체. 아, 물론 개인의 신념은 있을 수 있어요. 그건 네 신념이잖아요. 네 거예요. 내 거랑 관계가 없어요. 네가 생각하기에 내가 틀렸으면 내가 나쁜 게 아니고요. 그냥 생각이 다른 거예요. 뭐 어찌됐든 뭐 얘기하다 보니까 쓸데없는 얘기까지 많이 했네요. 사실 저는 여기저기서 좋은 분들이랑 일을 했었는데 어 제가 느낀 점은 좋은 분들도 존재하는데 대부분 능력도 별로 없고 제대로 하는 놈들이 없더라. 그냥 밖에서 봐도 그렇게 보이잖아요. 안에 가서 봐도 그렇습니다. 물론 예, 제 눈에 밟히는 분들이 몇 분 계시긴 하네요. 꽤 열심히 하시고 좋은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좋은 생각을 가진 분들도 존재합니다. 일부요. 정말 일부. 그분들이 근데 안타깝게도 힘을 펴지도 못해요. 왜냐면 그렇지 않은 분들이 대다수라서 좀 안타깝죠, 되게. 어찌됐든 뭐 정치 얘기는 앞으로도 조금씩 할 거예요. 저희 채널 그런 얘기 하거든요. <laughs> 예, 너무 얘기를 세게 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뭐 해야 될 얘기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찌됐든 여기까지 봐줘서 아씨 좀 찜찜하긴 한데 고맙다 구독자. <laughs>